네. 예닮새벽기도회 함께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은 오늘 살아남는 이들 제46장 초기 개혁자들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초기 개혁자들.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이 종교개혁자들, 초기 종교개혁자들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종교개혁하는 그런 개혁자들, 그리고 초대 교인들, 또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개혁과 부흥을 일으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입니다. 인생의 삶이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지만 이것은 결국 언젠간 마르고 떨어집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이 성경 말씀을 그렇게 사단이 없애려고 많이 애썼지만 성경 말씀은 끝까지 지금까지 보존되어 왔습니다. 살아남는 이들 336페이지에 법왕 지상권이 오랜 기간에 걸쳐 세상을 덮고 있던 암흑 속에서도 진리의 빛이 완전히 꺼지지는 아니하였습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증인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 믿고 성경을 유일한 생활의 표준으로 삼으며 참된 안식일을 지키는 거룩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이 사람들의 덕을 입었는지 후손들은 결코 모를 것입니다. 라고 할 만큼 이처럼 하나님의 증인들, 바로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 그리고 성경을 유일한 생활의 표준으로, 그리고 참된 안식일을 지키는, 거룩하게 지키는 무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 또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대한 핍박이 너무도 가혹하여 어떤 때는 단지 몇 부밖에 남지 않을 정도로 성경이 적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이 완전히 멸절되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이 성경의 진리는 영원히 감춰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바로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보호하시고 지켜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왈덴스인들을 통해서 이 초기 개혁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리고 또한 이 종교 개혁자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위클립에게까지도 복음이 전파되게 되죠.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감추인 보화를 찾듯 열심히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들은 깊은 흥미를 가지고 거룩한 성경 말씀을 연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어떤 희생을 무릅쓰고라도 성경의 빛을 받아들이고자 원하였습니다. 저희는 모든 것을 명확히 이해할 수는 없었을지라도 오랫동안 파묻혀 있던 수많은 진리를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파송된 사자와 함께, 바로 천사들과 함께 전진하며 오류와 미신의 쇠사슬을 끊고 오랫동안 결박되었던 자들에게서 일어나 그들의 자유를 주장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진리를 탐구하고 사모하는 어떤 희생을 무릅쓰더라도 성경의 빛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 유럽의 여러 나라에 있었다는 사실이죠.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14세기 1300년대 들어서 종교개혁의 새벽별이 영국에서 떠올랐는데 그는 요한 위클리프였습니다. 요한 위클립, 존 위클립이라고 하죠. 개혁의 선구자로서 영국뿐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교국을 위한 개혁자였습니다. 그는 청교도의 선구자였고 그가 살던 시대는 사막의 오아시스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이런 진리를 받아들였을까요? 바로 이 왈덴스인들의 선교 가운데서 그렇게 대대로 지켜져 왔던 이 중세 암흑 시대에도 불구하고 오류가 교회에 밀려들어온 이런 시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과 분리되어서 따로 신앙생활을 하던 말씀을 의지하던 바로 그 사람들이 전한 그런 책들, 서적들이 이 위클립에게 전해지면서 마침내 종교개혁의 새벽별이 되게 된 것입니다. 14세기에 그는 성경 속에서 구원의 계획과 그리스도가 인간을 위한 유일한 중보자이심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 교회가 성경의 진리를 버리고 인간의 전통을 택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그리스도를 위한 봉사에 바치고 그가 발견한 진리를 선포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위클리프의 생애의 최대 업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을 자국어로, 즉 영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영어로 번역한 것은 바로 이것이 처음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성경이 뭐였냐면 라틴어였습니다. 그래서 라틴어를 배운 사람들만 이 성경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또 그런 고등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봐도 그냥 까만 게 글씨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위클리프를 통해서 마침내 그 어려운 라틴어 성경이 이제는 그들의 말로 기록된 영어로 된 성경으로서 이제 전해지게 될 때, 사실 이 당시에는 이 인쇄기가 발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필사, 손으로 써서 책을 만들어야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이제 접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의 방언을 읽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암흑을 뚫고 찬란하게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종교개혁 사업을 위하여 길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이 위클립을 이 천주교회에서 죽이려고 여러 많은 노력을 했지만 결코 위클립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들의 손이 닿지 않은 바로 무덤 주 안에 잠들어서 쉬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이 위클립의 뼈를 파내서 화장을 하고 저주하고 화장을 하고 이 런던의 그 강에 뿌렸다고 그러죠. 네. 그러나 하나님께는, 사람에게는 좀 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는 그렇게 할지라도 위클립이 구원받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위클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이 시대에도 그들의 시대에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말씀의 빛이 암흑을 뚫고 찬란하게 비추기 시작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대종교개혁 사업을 위해서 길을 예비하셨는데 이 종교개혁의 선구자 새벽별이 누구였다고요? 바로 위클리프였습니다. 위클리프는 이제 개신교의 뚜렷한 기별, 즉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을 수 있다는 것과 성경은 절대 확실하여 오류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네. 반면에 이 로마 교회는, 중세 교회는 바로 믿음만이 아니라 행위, 어떤 고행이나 선행이나 바로 이런 일을 통해서 구원 얻을 수 있다는 하는 것과 성경이 아니라 이 교회에서 만들어낸 그런 여러 가지 법전들, 경전들이 또 책들이 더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고 믿게 만든 것이죠.
네. 우리는 정신 차리지 않으면 여기에 그냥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위클리프처럼 성경은 절대 확실하여 오류가 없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감화를 받은 많은 신부들이 그와 협력하여 성경을 널리 보급하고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의 노력과 위클리프의 저술은 매우 큰 영향을 미쳤으므로 영국 국민의 거의 절반이 개신교 신앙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암흑의 세력이 떨기 시작하였습니다. 네. 바로 이러한 때는 이제 우리가 정말 이 초기 개혁자들의 신앙, 바로 이것이 어떤 영향을 끼쳤고 그들의 기초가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성경이죠. 그리고 오직 성경 말씀을 따라서 다른 말씀들이 아닌, 다른 진리가 아닌 성경에 있는 진리를 따라서 이제 교회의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이 위클립의 이 서적들이 이제 누구에게 전해지냐면 보헤미아의 후스, 또 얀 후스라고도 하죠. 또 제롬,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이 초기의 개혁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린 초기 개혁자가 아니라 후기 또는 말기 개혁자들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임박한 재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바로 뚜렷한 기별, 즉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을 수 있다는 것과 성경은 절대 오류가 없는 확신의 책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 가운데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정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개인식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에 앞서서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신실한 하나님의 이 종들의 모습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아를 굴복하오니 주께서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바로 빛이 되게 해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말기 예수님 재림 이 때의 개혁자들로 분명히 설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 가족과 우리의 친척과 우리 이웃과 우리 나라와 민족과 인류를 위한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 기도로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